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이 오브젝트 다이어리를 끝까지 다 꾸몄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오브젝트 다이어리 음, 몰아보기를 하려고 해요. 여기까지 제가 꾸미고 보니까 너무 꾸미기 위주로만 하고 기록이나 이런 걸 좀 적지 않아서 아쉽더라고요. 얼마 안 남았지만 마지막은 또 기록도 하면서도 막 이렇게 꾸미는 느낌으로 <laughs> 가봤어요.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레이아웃을 잡을 때 여기 카페 느낌의 사진들을 찢어서 붙여주고요. 빈티지 종이를 여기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잘라서 양옆에 이렇게 붙여줬어요. 제가 요즘 빵에 꽂혀 있다 보니까 빵 스티커도 만들고 하면서 베이글을 직접 이렇게 사서 좀 먹어보고 싶은 마음으로 써봤고요. 뭐든 기록으로 남기기. 네, 꾸미기는 열심히 했는데 기록을 많이 남기지 않아서 아쉬워서 이제 이 뒷장부터는 좀 글을 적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남겨봤어요. 여기도 레이아웃 잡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영수증이나 종이로 붙여줘요. 꾸밀 공간을 만들고, 이거는 이제 제가 정말 매일 쓰는 베이지 원형 스티커들이고요. 이 밑에는 제가 판매했던 오브젝트 스티커들, 그리고 다이소에서 파는 단색 마테로 이렇게 겹쳐서 붙여줘봤어요. 세월에 지지 맙시다. 부캐에 가려지지 맙시다. 저의 부캐는 신문구고 저라는 자아가 있잖아요. 요즘에는 신문구라는 부캐가 너무 커져서 제가 좀 압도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아, 이거를 좀 음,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하다가 이런 생각도 글로 적으면서 좀 풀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이렇게 적어봤어요. 베이글도 좋아하고요. 저는 이 베이지 색깔의 벙거지 모자를 발견하고 너무 너무 좋아해서 얘도 같이 같은 구성으로 스티커를 넣어봤어요. 현실에서는 이렇게 쓰기 힘든 거지만 이렇게 스티커로나마 제가 가지고 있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진짜 요즘에는 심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이렇게 하늘을 볼 여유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처럼 하늘을 이렇게 <laughs> 보고 싶어서 적어봤어요. 여기서 정작 하늘은 밑에 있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다 꾸며봤고요. 여기도 이제 구성을 잡아줄 때 종이들을 이렇게 겹쳐 붙이면서 잡아줬고요. 마테를 두르면서 배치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스티커들로 쫌쫌따리 채워줬어요. 이제 오른쪽 장은 좀 더 감성적인 느낌으로 해봤어요. 제가 좋아하는 책의 구절을 옮겨 적는 필사노트처럼 꾸며봤어요. 책은 죽은 왕녀를 위한 파반느라는 책이에요. 세계라는 건 말이야, 결국 개인의 경험치야. 아, 이거, 이 구절 딱 보자마자 맞아 맞아 하면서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지만 이렇게 구체화시키지 않던 말들을 뭔가 이 책에서 발견한 기분이랄까? 그래서 이렇게 적어봤어요. 배치를 해볼 때 사진을 이렇게 먼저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스티커로 채워줬어요. 그 빈 부분들을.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면서도 꾸미니까 훨씬 힐링이 되더라고요. To-do list 보면은 이 다이어리 영상 촬영하고 충분한 편집 기간을 갖기, 길면 일주일 정도, 퀄리티 신경 쓰기, 그리고 저녁에 한 시간 정도 운동하는 시간 갖기, 한 장이라도 책 읽기, 약간 이렇게 하고 있고요. 아, 이거 좀 아쉬운 다꾸입니다. 아, 생각보다 이 알파벳, 서로 다른 알파벳들을 배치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신경 쓸 게 은근 많아요. 이렇게 줄의 간격도 살펴봐야 돼요. 여기 너무 가깝네요, 지금. 여기는 막 시, 여기 공간이 좀 남는데 여기는 좀 좁고 막 이런 거부터 해서 고려해야 될 게 좀 많더라고요. 처음 해봤는데. 그래도 뭐 처음 한 것 치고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며칠 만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생각보다 속도가 안 나더라고요, 꾸미는데. 종이를 어떻게 배치할까 이렇게 보면서 하고, 배치가 어느 정도 정해지면은 스티커들을 몇 번 이렇게 골라서 놔봐요. 괜찮다 싶으면 그대로 놔두고 뭐 아니면 떼거나 이렇게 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꾸며봤고요. 여기는 여기보다 훨씬 심플하면서도 뭔가 포인트가 딱 잡힌 느낌이에요. 여기 이 빈티지 종이 보이시죠? 이걸 투명한 약봉투 안에 넣어둔 거란 말이죠. 약봉투도 이 질감이 생각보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이 뭐라 해야 되죠? 이, 이런 반투명한 트레이싱지? 그 종이를 막 구겨가지고 붙여놓고 그 옆에다가 이런 종이들을, 서로 다른 종이를 붙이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다른 질감의 재료들을 겹쳐서 붙이는 레이어링 방식을 저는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페이지를 먼저 꾸며줬어요. 내가 사랑하는 나. 이게 세이클럽 감성입니다. 이렇게 R 이렇게 해주는 거. 스티커로 먼저 레이아웃을 잡아줬어요. 마테도 붙여보고 Love myself 이렇게 하면서 막 해주니까 귀여워졌어요. 실 스티커를 막 이렇게 써봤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제가 좋아하는 동물들, 고양이부터 코알라, 말, 강아지 이렇게 해서 꾸며봤어요. 구월 십칠일에 했네요. 구월 십칠일에서 스크랩에 대해서 제가 구글에서 찾아보고 구글에서 나온 설명을 그대로 적어봤어요. 재활용 가능한 물건, 물질들로 구성된다. 폐기물과 달리 스크랩은 금전적인 가치가 있다. 응? <laughs> 가치가 있, 있다고? 하면서 봤는데 저한테는 가치가 있더라고요. 금전적인 가치가. 네. 이렇게 꾸며봤는데 여기 막 플레이리스트도 적어봤어요. 플레이리스트. <laughs> 아, 좀 아쉬운 부분은 제가 이거 쓰면서 볼펜이 갑자기 안 나와가지고 급하게 이 굵은 파란 펜으로 적었거든요. 검정펜이 없어서 굵은 파란 펜으로 쓰는 중. 아, 그래서 그런지 제가 굵은 펜으로 하면 글씨를 더 못 써요. 진짜 막 개발, 개발이 돼가지고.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요. 좀 더 예쁘게 적을 수 있었는데. 해봤고요. 다음으로는 약간 초록 다꾸입니다. 초록을 테마로 한 다꾸인데 심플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서로 대치가 되는 다꾸예요. 여기 이 사진이랑 이 사진이랑 원래 한, 하나였는데 제가 이걸 좀 잘라서 반대편에 서로 붙여준 거고, 이 영수증도 여기 붙어있던 영수증인데 잘라서 서로 대치가 되게끔 이렇게 해봤어요. 여기는 이제 다이소에서 산 단색마테를 겹쳐 붙인 거고요. 잘 어울리죠? 전체적으로 이 색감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오브제 스티커랑 마테랑 사진 색깔이랑 여기 붙인 스티커들도 마음에 들어요. 잘 어울려요. 이렇게 심플 감성 다꾸도 해봤고요.
뭐 여기는 약간 베이지 감성의 빈티지 다꾸입니다. 어, 이름이 기네요. 제가 전에 살던 집 근처에 있던 카페 쿠폰인데 이제 가기 힘드니까 여기에다가 추억을 묻자 해서 제가 따로 만들어 봤어요. 빈티지 종이를 이 붙여서 여기 붙여서 이렇게 보관함으로 만들어 봤고요. 저의 감성감성한 느낌을 담아서 만들어 봤어요. 제가 생각하는 베이지 감성은 여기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베이지 감성의 빈티지 다꾸도 해봤고요. 이거는 여기는 블루 테마로 한 감성 다꾸예요. 이만 오천 원 보이시죠? 부모님과 함께 호수에 가서 오리배를 진짜 오랜만에 탔어요. 앞자리 두 개는 이제 바퀴가 달려있고 뒤에는 그냥 앉아서 가면 되는 건데 아빠랑 저랑 이제 앞에 바퀴 달리면서 이렇게 삼십 분 동안 탔거든요. 엄마는 뒤에서 이제 계시고 그러면서 봤던 이렇게 풍경들을 생각할 겸 해서 감성감성하게 블루 색깔 위주로 꾸며봤어요. 여기 이렇게 사용한 스티커들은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그 감성 스티커 있어요. 블루 감성 스티커. 그래서 제가 보고 골라서 꾸며서 배치해봤는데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해봤고요. 오, 저 이 다꾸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 인더무드 스티커, 신상 스티커를 만들었을 때 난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야지 하고 머릿속에 떠올렸던 게 있었거든요. 그 상상이랑 되게 제 이상이랑 되게 비슷하게 했던 다꾸예요. 이렇게 약간 블랙이면서 너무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너무 가볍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무겁지도 않은 저만의 느낌의 다꾸입니다. 늘 그랬듯이 종이로 먼저 배치를 해주고 스티커들로 쫌쫌따리 채워줬어요. 무드보드. 여기는 좀 배치하기가 어려웠던 게 제가 늘 하던 스타일이 아니라서 좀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그래도 재밌었어요. 이렇게. 여기도 이제 사진으로 먼저 붙여주고 레이아웃을 잡아갔던 다꾸예요. 네, 뭐 그냥 그저 그래요. 솔직히 얘기하면은 앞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상대적으로 마음에 안 들어 버리는 그런 다꾸입니다. 저의 컨텐츠 다꾸입니다. 이번 주에 경험한 컨텐츠. 구월 십삼일에서 십팔일 동안 제가 봤던 컨텐츠들을 여기 정리해봤어요. 제가 영화 헝거게임 시리즈 네 편을 다 봤어요.
이 네 편을 다 연속으로 다 봤거든요. 이렇게 다 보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는 내가 꼭 다이어리 남겨야지 해서 남겨봤어요. 이 밑에는 제가 요즘 잘 보고 있는 드라마 인간실격에 대한 내용을 짧게 요약을 해봤어요. 인간실격이 그 동명소설 다자이 오사무의 인간실격 소설하고는 관련이 없고요. 그냥 약간 휴먼 멜로 드라마입니다. 토요일 드라마인데 저녁에 이렇게 하고 있어서 잘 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 소개글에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결국 아무것도 되지 못한 채 길을 잃은 여자와 결국 아무것도 못 될 것 같은 자신이 두려워진 남자 이야기. 이거 보고 일 화, 이 화 이렇게 시작해서 쭉 본방을 사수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능은 제가 몇 년째 잘 챙겨보고 있는 옥탑방의 문제아들이에요. 그 옥탑방에 이 엠씨분들이 모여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문제 한 아홉 문제인가 열 문제 정도 이렇게 풀어야지 퇴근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이에요. 매주마다 게스트 분들 나오시는데 이때 게스트 분이 영화평론가 이동진 님이었어요. 제가 그거 보고 아, 이거 무조건 본방사수 해야지 하면서 봤는데 이게 너무 늦어요. 근데 케이비에스 화요일에 밤 열 시 사십 분에 하거든요. 아, 막 잠 오는 거 막 피곤한 거 참아가면서 봤는데 재밌었어요. 여기 네, 그 이동진 님이 책 고르는 꿀팁을 알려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책의 삼분의 이 부분을 펼쳐서 읽어보고 괜찮으면은 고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이동진 님이 그 책 열 권 이상 또 쓰셨잖아요. 그러니까 작가 입장에서 보면은 이 책을 쓰는 삼분의 이 지점이 글쓰기 제일 힘든 부분이래요. 때, 때라고 하셨나? 네, 그래가지고 이때 잘 쓰면은 책의 앞내용이나 뒷내용이 또 괜찮을 확률이 높아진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는데 그게 좀 인상적이어서 이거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봤어요. 이렇게 컨텐츠에 대한 얘기도 해봤고요. 여기는 이제 스크랩을 하고 싶은 거예요. 마지막 장이니까. 이거 제가 산 건 아니고 동생이 산 건데 마스크 스트랩이랑 기모 체크 셔츠를 사고 태그랑 뭐 이런 포장지를 방 책상에 위에 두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그냥 집어와가지고 이렇게 붙여봤어요. 동생은 아마 없어진지도 모를 거예요, 이거. <laughs> 이렇게 제가 스크랩을 간단하게 해봤고 이제 진짜 그 옆에 마지막 페이지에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자 해서 감성이면서 약간 빈티지 느낌의 스크랩 다꾸를 해봤어요. 이게 화분에서 떨어진 나뭇잎을 버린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 다꾸에 이제 가져와서 테이프로, 반투명 테이프로 붙여봤어요. 붙여보고 제가 최근에 만들었던 이런 스티커들도 이렇게 붙여보고 제가 딱, 딱 좋아하는 느낌으로 붙여봤어요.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원형 스티커들. 구월 십구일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다꾸를 맞춰봤습니다. 땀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다꾸 몰아보기는 여기서 끝났고요. 제가 사실 여기까지는 제가 다꾸를 몰아보기를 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꾸 몰아보기를 안 했어요. 딱 여기까지. 여기까지 왜 안 했냐고 하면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한 장 한 장씩 꾸민 거 올리기도 하고 인스타로도 보여드리기도 해-, 하고 그래서 혹시 좀 익숙해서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 올렸던 건데, 혹시 여기 중앙 중간에 다꾸 했던 이 다꾸 몰아보기 영상 원하신다면 제게 댓글로 밑에 남겨주세요. 이 다꾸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혹시 계실 수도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진짜 오브젝트 다이어리는 맞춰봤습니다. 여기까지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가보겠습니다. 안녕.